여러분, 앞의 내용들은 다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사랑은
구독과 안녕.
안녕하세요. 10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특별히 스캇펙 박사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을 중심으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성경이 아니라 실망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절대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 스캇펙 박사는 작가이자 사상가이자 정신과 의사이자 강연자이자 크리스천인데요. 오늘 다루게 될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이 책은 성경에 버금갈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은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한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책을 처음 쓸 때만 해도 스캇펙 박사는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쓰는 도중에 크리스천으로 개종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 책을 아직 몰랐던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꼭 읽어보세요. 사랑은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지만 또 가장 모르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어떻게 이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물어보면 사랑해서 라고 말하기도 하고, 스토커들에게 왜 이런 스토킹을 하게 됐냐고 물어봐도 역시 사랑을 이유로 들 때가 종종 있거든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 하면 사랑에 대한 잘못된 정의, 그리고 사랑에 대한 무지 때문입니다. 아니 목사님, 제가 사랑을 모른다고요? 저는 사랑꾼이에요. 사랑꾼. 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실제로 우리는 사랑을 많이 하고 또 많이 안다라고 착각합니다. 티비나 유튜브, 또 노래, 영화, 드라마 여러 분야에서 사랑을 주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면 책에서 보고 티비에서 보고 노래로 들었던 이 막연한 이미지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런 이미지들이 완전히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그것도 사랑의 일부분이고 사랑의 여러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실은 많은 부분 우리는 사랑에 대해 오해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오해 중에 하나는 사랑에 빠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에 빠지다. 뭔가 낭만적이고 로맨틱하고 매력적이죠. 아직 결혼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늘 꿈꾸는 판타지가 있습니다. 백마탄 왕자, 숲속의 공주를 만나는 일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꿈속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나서 내 의지나 내 노력 없이 자연적으로 보자마자 완전 그냥 푹 사랑에 빠지기를 바라며 언제 그 사람이 나타날까 늘 기다리고 있는 거죠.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사랑에 흠뻑 빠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어서 그 환상을 깨고 나오셔야 합니다. 스캇펙 박사는 이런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이런 사랑은 마치 신생아 때 아기들이 하는 경험과 같다라고 말하는데요. 이 신생아는 첫 몇 개월간은요, 자기와 자기가 아닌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내가 세상이고 곧 세상이 곧 나라고 느끼는 거죠.
내가 배고프면 온 세상도 배고픈 거고요. 내가 팔다리를 움직일 때는 세상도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기는 이렇게 자신과 세계를 하나라고 느낍니다. 경계도 구분도 없기 때문에 자기라는 정체감 자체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나와 세상은 같은 존재가 아니라 다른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내가 배고프다고 엄마도 똑같이 배고픈 게 아니고, 내가 놀고 싶다고 엄마도 똑같이 놀고 싶은 게 아니라는 경험들을 해가면서 나와 세계가 분리된 다른 것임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때 비로소 나라고 하는 정체감, 즉 느낌이 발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이를 키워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운 두 살이라는 말이 있죠. 2살 때 대개의 아이들은요, 폭군이 됩니다. 이때 아이들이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냐면 나와 세계를 다시 하나로 만들려는 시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온 세계가 내 뜻과 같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부모와 형제, 집안의 애완동물을 마치 부하 다루듯이 명령을 내리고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떼를 부리고 폭군처럼 분노합니다. 자, 여러분, 나이가 들고 성숙해진다는 건 바로 나와 세계가 하나가 될 수 없음을, 나의 한계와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사회가 내 뜻을 따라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견을 맞추고 조율하며 서로 협동해 나가야 함을 배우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스캇펙 박사는 사랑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기 자신이나 타인의 영적 성장을 도울 목적으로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려는 의지. 자, 자신을 확대시킨다는 건요, 자신의 한계와 경계를 분명히 깨닫고 그러한 한계를 조금씩 확장시키는, 조금씩 넓혀가는 것을 말합니다. 한계와 경계를 깨닫고 확장시키려면 반드시 의지, 노력, 실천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랑에 빠지는 경험은 정반대입니다. 사랑에 빠질 때는 자신의 한계와 경계가 사라집니다. 의지와 노력이 아니라 감정과 본능에 의해 자신과 상대방이 마치 하나가 되는 일체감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없어지고 그저 사랑하는 상대만 보이고 그 사람에게 모든 걸 쏟아붓게 되는 것이죠. 사랑에 빠지는 그 순간만큼은 내가 온 세상을 마치 다 얻은 듯합니다. 영화에서처럼 오직 그 사람만 보이고 내 전부를 줄 수 있을 것 같은 자아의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지는 경험, 그것이 바로 사랑에 빠지는 경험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했다고 생각해 볼까요? 결혼식장에서 나오는 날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나는 치약을 중간부터 짜고 싶은데 상대방은 끝에서부터 짜야 한다고 합니다. 나는 저축을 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계속 물건을 사려고 합니다. 나는 영화를 보고 싶은데 상대방은 자고 싶어 합니다. 나는 친구 관계를 다 정리했는데 상대방은 친구들을 계속 만납니다.
이렇게 나와 상대방이 하나가 아니라 별개의 존재임을 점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불타올랐던 감정이 사그라들고 허물어졌던 자아의 경계가 다시 세워지면서 사랑에서 빠져나오는 과정을 겪게 되는 거죠. 스캇펙 박사는 바로 이때 서로 헤어지거나 아니면 참사랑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느낌이나 감정으로 하는 불완전한 사랑이 아니라 의지와 행동으로 하는 참사랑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앞의 내용들은 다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사랑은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다. 사랑은 의지와 행동이다. 참사랑은 사랑에 빠질 때가 아니라 사랑에서 빠져나올 때 시작된다. 자, 요건 제가 정의한 건데 꽤 괜찮죠? 참사랑은 사랑에 빠질 때가 아니라 사랑에서 빠져나올 때 시작된다. 결혼을 앞둔 연인에게 많이들 하는 조언이 있죠. 최소한 사계절은 함께 겪어보고 결혼을 결정해라. 여기에서 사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1년이라는 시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인생의 희노애락, 다양한 일들을 경험해보라는 거죠. 그때쯤 되면 사랑에 빠졌을 때의 흥분과 같은 감정들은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렇게 사랑에서 빠져나왔을 때, 그때도 서로 사랑할 수 있다면 결혼해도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참사랑은 사랑에 빠질 때가 아니라 사랑에서 빠져나올 때 시작된다. 자, 구체적으로 참사랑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10분 성경을 응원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 통하는 그날까지 10분 성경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